바이낸스 거래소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이러한 위험성이 있는 거래소들, 이런 위험성 알고 음, 거래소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네덜란드 중앙은행 쿠코인 당국 허가받지 않았다. 불법 서비스. 작년 십이월 달에 네덜란드 중앙은행에서 쿠코인 거래소한테 어, 너네 거래하지 마라. 어, 그래서 금지 명령을 이렇게 내렸습니다. 내렸고, 지금 쿠코인 거래소가 이제 홍콩 시장에 진출하려고 지금 라이센스를 뭐 취득하고 준비 중인데, 얘네들이 지금 뉴욕 검찰청도 그렇고 에스이씨한테도 그렇고 너네 미등록 증권 판매했지 않냐. 어, 요거 혐의로 인해서 기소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얘네들이 그 아이피를 뉴욕으로 바꿔. 뉴욕으로 바꿔서 쿠코인 계정 만들어가지고 코인을 매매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었다 그래요. 거기다 이제 매매하면은 쿠코인이 수수료를 이제 부과해서 지네들이 수익을 가져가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거래를 했다는 겁니다. 허락도 안 받고. 그리고 쿠, 그 코인을 또 쿠코인 언상품이 있다 그래요. 또 그걸로 또 수수료도 입금도 가능하고, 어찌됐든 간에 미국 정부에, 미국에서 너네 영업했잖아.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랑 미국 그 뉴욕 검찰 당국에서 기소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쿠코인. 자, 쿠코인 한번 거래소 준비금 증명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쿠코인 보시면은 이십팔억 달러, 이십팔억 달러가 이제 준비금 거래소, 거래소 지갑이에요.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유에스디티 달러죠. 삼십이 퍼센트, 비트코인 십사 퍼센트. 자, 케이씨에스가 십삼 점 구구, 십사 퍼센트. 케이씨에스가 뭐죠? 케이씨에스? 거래소 토큰이죠. 코인이슈가 비엔비, 에프티티, 에프티엑스가 발행한 에프티티 토큰, 그거 사면 된다, 안 된다? 이 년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 이거 계속 이거 방송하면은 해지충 또 그랬지, 뭐 했지, 막 이런 얘기 들을까봐 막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지난 방송 보시면 압니다. 이 년 전에 코인 이슈가 위험하다, 요거 사시면 안 됩니다 말씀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에프티티, 그리고 바이낸스 비엔비, 그리고 트론은 작년에 유에스디디 나오고 나서 바뀌었죠. 트론 위험하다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와즈르엑스, 이런 애들 안 된다. 근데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래소 내에서 자체 발행한 코인은 요거 위험하다. 정부 입장에서 달러를 찍어낸 것과도 같다. 미국은 달러, 한국은 원화. 화폐를 찍어낸 것과도 같기 때문에 요거 위험하다. 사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내가 거래소야. 쿠코인 거래소인데 내 암호화폐 지갑 안에 케이씨에스, 쿠코인 거래소가 찍어낸 코인입니다. 십사 퍼센트가 내가 찍어낸 화폐로 지금 주, 그 지급준비금을 돼 있어. 준비금이. 이게 무슨 뜻일까?
지금 케이씨에스랑 아더, 아더는 알트코인입니다. 아더코인, 알트코인 합치면은 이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사십 퍼센트. 만약에 쿠코인 거래소가 위험해. 여기서 자금 유출이 막 가속화돼. 그러면 얘네들이 고객들 자금을 대주고, 대줄 수 있는 자금으로 뭐를 갖고 있어야 되냐면 달러, 아니면 비트코인, 하다못해 이더리움이라도. 근데 얘네 거래소에 갖고 있는 사십 퍼센트가 지네들이 찍어낸 코인, 그리고 자발트들, 요렇게 있다는 겁니다. 이거만큼 위험한 게 어디 있어. 위험하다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찍어낸 그 자금으로 지급준비금을 쓴다? 준비금으로? 자, 비교를 하기 위해서 갖고 왔어요. 요거는 오케이엑스 거래소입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 보시면 유에스디티 사십팔 퍼센트, 비트코인 삼십 퍼센트, 이더리움 십칠 퍼센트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만약에 얘네 거래소에서 자금 유출이 된다. 상대적으로 안전하겠죠. 물론 준비금 증명만으로 그 거래소가 안전하다, 불안전하다, 위험하다 평가를 할 수는 없어요. 요것도 지표일 뿐입니다. 어떠한 뭐 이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무조건 백 퍼센트는 없어요, 투자 시장에. 근데 비교를 하려고 갖고 온 겁니다. 요거랑 요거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체적으로 찍어낸 코인 십사 퍼센트, 알트코인 이십육 퍼센트. 안전한가요, 요게? 안전할까? 코인이슈가 봤을 땐 불안전하다. 안 그래도 지금 미국 정부 에스이씨나 뉴욕 검찰당국 기소가 걸려 있는데 얘네 거래소 쓰는 사람 많을까? 얘네 수익은? 수입은 어떨까? 나 같으면은 안 쓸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자, 뭐 뉴욕 검찰 쿠코인 기소, 이더리움 증권 이렇게 돼버리면은 얘네 거래소 거래량 급락해버려. 떨어져버려. 어. 자, 한 가지 후오비 글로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미국 에스이씨의 저스틴 선 기소로 후오비 홍콩 라이선스 획득 어려울 수도. 이천십팔 년도만 해도 당시에 후오비, 후오비 진짜 컸습니다. 바이낸스랑 양대산맥일 정도로. 근데 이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를 저스틴 선이 다른, 어, 한 중간에 한, 그, 한 개 이제 회사, 법인회사 꼈어. 껴가지고 인수를 했죠. 자기는 아니라고 하는데. 저스틴 선이 갖고 있는 게 이제 폴로닉스 추정되는 게, 그리고 후오비 글로벌까지. 근데 이번에 저스틴 선이 뭐 어떻게 됐죠? 미국 에스이씨랑 정부, 어, 기소 처리가 됐습니다. 사유는 뭐냐면 너네 불법 증권 판매했잖아. 트론 생태계까지 기소 처리가 됐어요. 그리고 시장 조작했잖아. 혐의로 지금 기소를 했습니다.
자, 지금 트론 생태계가 뭐를 예정 그 준비하고 있냐면 홍콩 유월 일일부터 암호화폐 시장 개방했죠. 거기에 들어가려고 후오비 홍콩이라 해가지고 이름도 새로 파가지고 이제 거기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좋아 홍콩 시장 개척이고 진출이지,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트론도 그렇고 비트토렌트도 그렇고 티알엑스 생태계는 이제 아마 영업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앞으로 이제 힘들 거예요. 자, 말레이시아에서도 어떻게 돼요? 자, 말레이시아 증권이 후오비 글로벌 운영 중단 명령. 이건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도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홍콩 시장에 후오비 글로벌이 이제 들어온대. 후오비 홍콩. 내가 홍콩에 있는 암호화폐 뭐 이런 기관들, 아니 뭐 라이센스를 뭐 이렇게 취득해주고 허가를 내주는 직원이야. 어떨까? 트론 생태계를 받아줄까? 아니면 굳이 트론 아니어도 똑같이 역할을 하는 뭐 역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이라던가 할 수 있는 애들이 많아. 상장을 받아줄까? 아니면 상장을 음, 거절할까? 해당 생태계가 미국 정부 기수 지금 들어왔어. 에스이씨. 괜히 자기들한테 불똥 튈 수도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사실상 홍콩 시장 진출을 한다고 하는데 물론 할 수도 있겠죠. 어, 로비 밀어넣어서. 로비 밀어넣고 아니면 거기 진출한 라이센스 뭐 취득한 이런 기관들을 통해서 제삼자 거래로 해가지고 뭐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상 얘네가 다이렉트로 후오비 홍콩 쉽지는 않아 보인다. 어, 쉽지는 않아 보인다. 이게 홍콩 정부가 이제 뭐를 하려나, 뭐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유월 일일부터 역외 달러, 역외 위안화 요런 외환 자금들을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어떻게 한다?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어도 어, 역외 위안화나 역외 달러를 홍콩 시장에 유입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수많은 외환 자금을 유입시키기 위해서 얘네들이 뭘부터 시켜줘야 되냐면 홍콩 정부가 암호화폐, 암호화폐 회사들 너네 들어와. 들어오면은 우리가 은행 법인 계좌를 개설해 줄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달러나 홍콩 달러나 위안화나 요거 코인으로 들어오면은 현금으로 바꿔줄게. 그 얘기 해주는 겁니다. 어렵죠? 이번에 미국 그 실리콘밸리, 실리콘 그 실리콘밸리 은행 무너지자마자 실리콘밸리 은행 무너졌고, 그리고 또 미국의 그, 그, 그 이름 뭐였죠? 그 메타 스테이블 코인 리브라 거 인수해가지고 걔네 걔네 은행 미국에 메타 그 리브라 이억 달러에 인수해가지고 했던 은행, 미국에 있는 은행 한번 올려주세요.
무슨 은행이었죠? 암호화폐 기관들 그 코인을 퍼스트 리퍼블릭 말고 메타 리브라 인수했던 은행 실버게이트 캐피탈 맞아. 실버게이트. 실버게이트 은행이 얘네들이 했던 게 뭐냐면은 암호화폐 기관들 얘네들이 코인을 갖고 오면 달러로 바꿔주는, 쉽게 말해서 암호화폐 기관들의 현금 창구 역할을 했던 게 실버게이트 은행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파산을 했죠. 얘네들이 기존에 뭐 그 송금망이 뭐 시그넷이라도 시그넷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센이라고 하기도 하고 요런 것들을 어떻게 했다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 코인 시장에 미국 기관들이 달러를 갖고 들어올 수 없다는 걸 뜻해요. 지금 우리 코인 시장에. 그러면 기관들이 달러를 갖고 못 들어오면은 위안화가 됐던 달러가 됐던 들어올 수 있는 출금, 입출금 창구를, 창구를 누가 열어줬다? 홍콩이 열어줬다. 그러면 홍콩 입장에서는 뭐예요? 홍콩 정부가 우리 은행 법인 계좌 개설할 수 있게끔 열어줄게. 기존에 너네 미국 시장에서 할, 그, 현금이랑 코인이랑 이렇게 달러랑 바꿔가지고 했었, 그, 하고 있었잖아. 근데 이번에 그 은행 무너지면서 못했던 거를 우리 홍콩 시장에서 할 수 있게끔 해줄게. 우리 홍콩으로 와. 그게 유월 일일 홍콩 암호화폐 시장 개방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그동안 미국 시장에서 코인이랑 달러랑 이렇게 연동을 해왔었는데 그게 막혔어. 그걸 앞으로 이제 홍콩에서 할 수 있게끔 열어줘. 그럼 홍콩 정부 입장에서는 미국에 있는 유동성을 어디로 움직인다? 홍콩으로 어, 움직인다. 이끈다. 이끌어 올 거다. 그래서 그 저스틴 선이 얘기했던 게 후오비 홍콩. 어, 새로운 이름으로 거래소를 하겠다 하는 건데 지금 미국 에스이씨 저스틴 선도 기소가 다 기소가 지금 걸려 있고 트론 생태계 얘네 재단도 걸려 있습니다. 다오 얘네. 근데 이건 사실상 힘들지. 어, 주인이 없으니까. 근데 홍콩 정부에서 얘네들을 다 받아줄 수 있다 없다? 굳이 트론 생태계 아니어도 역외 위안화나 역외 스테이블 코인 할 수 있는 기업들은 많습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홍콩 시장이 상장이 된다 하더라도 내가 기관 투자자야. 기관 투자자고 적격 투자자야. 고액 자산가야. 트론 생태계에 투자할까? 트론 생태계. 후오비 홍콩 거래소가 열렸대. 거기서 거래할 수 있을까? 그 거래소의 오너, 씨이오가 뭐예요? 지금 어떤 상태예요? 미국 에스이씨랑 뉴욕 검찰 당국에서 기소를 받고 있어. 언제든지 자금이 동결될 수 있어. 근데 내가 해당 거래소를 쓴다?
상식적으로 거래소 안 쓰겠죠. 자, 이런저런 이유냐 다 제쳐두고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준비금을 한번 볼게요. 여기는 더 가관입니다. 자, 보세요. 후오비 글로벌의 준비금 증명 페이지입니다. 난센. 자, 일 등이 뭐냐면 티알엑스입니다. 트론 이십사 점 팔일 퍼센트. 그리고 이 등이 달러 현금 십구 점 칠구. 그리고 에이치티코인이 삼 등 십팔 점 오오 퍼센트. 사 등이 비티씨 십칠 점 이삼. 알트코인이 십삼 점 사팔. 자, 이게 뭐를 의미하나요? 후오비 글로벌의 오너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저스틴 선으로 추정이 됩니다. 걔네가 발행한 자사 코인이 티알엑스, 트론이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티코인이 뭐냐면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가 만든 발행한 코인이 에이치티 토큰입니다. 그러면 티알엑스, 에이치티, 자발트 세 개 합하면 몇 프로일까? 세 개 합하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오십칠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나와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전해 보이시나요? 만약에 트론 생태계가 무너진다, 흔들린다. 그럼 누구까지도 영향을 끼친다? 후오비 글로벌까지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되냐? 트론 가격이 막 급락해. 누가 공매도를 던졌네? 그럼 트론 가치 빠지면서 가격 하락하면서 준비금도 이십사 퍼센트에서 요거 다 빠지는 겁니다. 야, 그러면 코인 시장에서 당연히 소문 돌겠죠. 야, 후오비 글로벌도 이렇게 되겠다. 이십사 퍼센트 떨어지고 에이치티코인 빠져. 알트들 빠져. 그럼 얘네 준비금 어떡할까? 기존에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사용하던 고객들은 쭉 빠지겠죠. 이래서 위험하다고 하는 겁니다. 음, 위험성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트론도 마찬가지고 비트토렌트도 마찬가지고 티알엑스 생태계는 다 연동이 됐기 때문에 다 같습니다. 코인이슈는 뭐 비트토렌트는요, 무슨 코인은요, 질문하실 게 없어. 다 똑같아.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코인이슈 저놈이 뭐 이 년 전부터 어? 후오비 글로벌 위험하고 트론 위험하고 지금 가격 봐라. 가격 이렇게 선방하는데 뭐가 위험하냐. 음, 가격만 보시면 그럴 수 있겠지. 위험성이 터져야 그때 돼서 야 위험했구나 맞았구나 그 얘기 하시겠지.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바라보는 건 바이낸스 거래소만 바라보고 있어.
그냥 바이낸스로 시작해서 바이낸스로 끝나. 근데 바이낸스 거래소가 위험하면 그 다른 거래소들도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코인이슈님, 오케이엑스나 뭐 엠이엑스씨는 안전한가요? 상대적으로는 안전할 수 있을지언정 얘네들도 장담은 못 드려요. 어. 암호화폐 거래소가 국내 거래소는 뭐 안전한가요? 해외 거래소는 안전한가요? 암호화폐 거래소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바이낸스 거래소 위험하다 그래서 뭐 다른 화폐 거래소 뭐 안전하고 뭐하고 그런 생각은 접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자산을 어떻게 한다? 배분하는데 분할로 국내 거래소 몇 프로, 해외 거래소 몇 프로, 그리고 cold wallet, decent wallet 개인지가 무조건 갖고 계셔야 된다. 명의당 하나씩은 말씀을 드렸었죠. 세 가지 나눠서 이렇게 보관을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거래소를 뭐 통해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 뭐 이자를 받는 거 이런 것들도 하시고, 국내 거래소는 뭐 국내 거래소만의 또 안전한 게 있을 거고, 콜드 월렛은 콜드 월렛에 또 안전한 게 있을 거고, 분산 투자, 분산 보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바이낸스 거래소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이러한 위험성이 있는 거래소들, 이런 위험성 알고 음, 거래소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되셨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